우리가 너무도 당연하게 쓰는 말, 적자생존. 놀랍게도 이 말은 다윈이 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 말을 만든 사람은 영국 철학자 허버트 스펜서였습니다. 그는 다윈의 이론을 산업 경쟁과 계급 논리에 끌어다 붙였고, 그 과정에서 자연 선택은 경쟁에서 강한 자만 살아남는다는 논리로 바뀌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생명은 경쟁을 의식하며 투쟁하지 않습니다. 생물은 그냥 태어나고 살고 죽고 자신이 갖고 있던 유전자를 남길 뿐입니다. 그 어떤 생명도 내가 살아남기 위해 돌연변이를 만들어야지 라고 결심하지 않습니다. 적자생존이란 표현은 자연의 설명이 아니라 인간 사회의 경쟁을 정당화하기 위한 왜곡된 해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왜곡은 또 다른 비극을 낳았습니다. 식민지 지배, 인종학살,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제, 잘 살지 못하면 열등하다는 사고는 모두 이 논리에서 시작됐습니다. 언어 능력은 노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십만 년 전 우리 조상이 우연히 얻은 하나의 변이 덕분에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을 이미 갖고 태어납니다. 언어는 투쟁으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배워서 생긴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어를 능력의 차이, 우열의 증거로 사용합니다. 영어를 잘하면 뛰어나다, 못하면 게으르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언어 능력은 근면함의 증거도 아니고 우월성의 상징도 아니며 능력의 계급표도 아닙니다. 일제시대 조선에서 운영되던 원어민 중심의 실용 영어회화 교육은 사라지고 일본식 문법 번역 위주의 주입식 교육이 들어왔습니다. 언어를 어렵게 만들어 열등감을 심기 위해서입니다. 서구 문명을 직접 접하지 못하게 만들고 일본을 거쳐야만 세상으로 나갈 수 있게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조선인을 뒤처진 민족으로 만들기 위한 식민 교육 전략이었습니다. 문법, 구문 독해, 번역 중심의 암기식 교육. 이 방식은 언어를 사용하는 힘을 키워주지 않고 사람에게 못한다는 낙인만 남깁니다. 문제는 이 교육 방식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문법 설명, 표현 공식, 발음 규칙 암기. 모두 언어를 설명하는 교육입니다. 만약 언어가 설명으로 배워진다면 사라지는 언어들은 설명서만 남겨두면 되겠죠. 그러나 실제로는 아이들이 그 언어를 쓰지 않으면 언어는 그냥 사라집니다. 돌고래에게 수영을 가르칠 필요가 없듯이 인간에게도 언어를 따로 가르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할 수 있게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에게 핸디캡을 씌웠습니다. 두 손 멀쩡한데 일부러 묶고 걷기 연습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실패한 식민 교육의 방식을 아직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영어에 속고 있는 겁니다. 언어는 경쟁의 도구가 아닙니다. 선별의 기준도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도 언어를 잘못 배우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